잘한다. 올라가. 응, 할 수 있어.
맞아. 자, 밟고, 밟고, 일어서. 몸을 끝까지 딱 무릎을 딱 펴. 그렇지. 몸을 딱 서야 돼.
우와.
그렇지.
다리 올려야 돼. 어, 그치. 조금만 한 번 더, 조금만 더 위로. 어, 그 위에. 어, 그치. 그치. 맞아. 잘했어. 우와. 잘한다.
자, 무릎을 다리를 어, 쫙 펴요. 그렇지.
그렇지. 어, 잘했어.
잘하고 있어. 자, 세 번만 더 올라가면 되겠다. 한 번이요.
우와. 다리 쭉 펴고. 다리 쭉 펴고. 그렇지. 우와, 잘한다.
자, 두 번만 더 올라가면 종친다.
우와. 한 번 더, 한 번 더.
하나, 둘, 셋. 아, 두 번만 더 올라가면 종칠 수 있어요.
이제 올라가면 종 치는 거야. 안 해도 할 거야.
아, 선생님 좀 도와줄게.
어, 선생님.
어.
선생님 도와주신대. 저, 세- 올라간다.
하나, 둘, 셋. 자, 두 번이요. 자, 마지막이다. 하나, 둘, 셋. 자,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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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다리 한 번만 더. 다리, 다리 한 번만 더.
어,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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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내일 가을 열매가
그렇지, 다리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자, 올라가면.
다리, 다리, 다리. 자, 마지막 세 번이요.
그렇지. 우와, 됐다. 제- 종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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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윤아, 종쳐, 종쳐.
자, 노란색 딸랑딸랑.
어.
안 들려.
세게.
안 들려.
어, 잘했어.
자, 파란색 줄 잡아요.
하나씩 가운데 줄, 가운데 줄, 가운데 줄.
어, 내 눈앞에.
어.
그렇지. 두 손으로. 어, 아버님 좀 당겨주세요. 내려올게요.
자.
아니, 아니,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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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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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일로 오세요.
아이고, 잘했어.